야, 명수가 아까 그 많은 고구마대를 다 언제 깎아 그랬더만은 그래 다 깎아갖고 두 번 데쳐 갖고 김치 양념 갈아 놓은 걸로 이거 다 가진 양념을 해서.
어, 무슨.
아니, 저기 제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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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피.
아니, 다 묻히라.
이게 그러니까 제피인게 제피 내 아니 나 이따가 나 말해줄게.
조그만 게 제피를 해. 어디 갔는데? 응,
이거 양념만 해갖고 먹으면 안 돼. 이제 이건 고춧가루는 다 들어갔거든 지금.
응. 소금 좀 해야 돼.
소금 넣어야 돼. 아, 또 맛있겠다.
아니, 제피는
아이 무슨 고구마 때를 뭐 김치도 아니고 뭐 다라이다가 <laughs> 나가 생각해도 웃긴다. 뭐야?
소금.
나 손에다 조금 줘. 나 손에다가.
그래서 더 줘?
아니 지금 작아. 어, 다 하지 마, 다 하지 마. 됐다. 오메 툭할 싫었다 니는. 이제 짜보면 어찔라 그러냐? 니 손 줘봐. 니 손 줘봐. 가지고 있어. 잉? 가지고 있어. 잉? 아유 짜보면 어찌 먹으려고 간부터 맞추고 해야지.
근데 안 잡아.
안 짜봐? 그래 이거 고구마에다가 대속으로 싹 들어가 버려.
어,
소금이 양쪽에 해갖고.
양념이 들어가야지.
아, 따야. 하나 먹어볼게.
응.
간이 맞는가? 딱 맞춤 맞게 데치졌구만. 아, 다라이다 다라이. 완전히 장사집이다 장사집에.
간 맞아? 이거 다요?
여불어. 그거 다요.
응.
야 제피만 들어가면 이제
제피는 저 쬐끄만 해.
와, 나 진짜.
나눌 거는 제피였지 마.
아, 니 먹고는 뭐 제피였지 마.
응.
세상 이렇게 맛있냐?
나는 제피.
아, 나 진짜. 나는 야 진짜 맛있다.
어? 맛있어?
밥 오늘 한 그릇 먹겠다.
어디?
아니, 니 이거 양판하고
응.
이거 같이 먹어.
한 개 하나 봐.
응, 같이 먹어.
맛있다.
맛있지? 진짜 맛있지?
응.
너무 맛있다, 야.
좀 싱거워 맛있다.
어, 조금씩 먹는다. 다 이제 이렇게 해보면은 지금 아직 몰라.
응.
야, 그릇 가져와.
응?
야, 명수가, 이거 네모제비.
응? 요거 해? 눌려?
응, 응.